1990년대 중국에서 화제가 된 미녀 사형수 사건을 아시나요? 이름 런쉐, 당시 겨우 22살. 사형장으로 끌려갈 때조차 배꼽티에 하이 웨이스트 바지, 잡지 표지 같은 차림으로 나타난 그녀는 죽음 앞에서도 처연했습니다. 한쪽 입꼬리를 올린 채 화면을 똑바로 응시하는 그녀의 표정에선 냉소마저 흘러나왔죠. 정작 그녀 옆자리에 있던 젊은 남성 사형수는 곧 닥칠 죽음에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지만요. 시간을 1991년으로 되돌려 볼게요. 중국 허난성 신안현 광산촌, 한 약초꾼이 산을 오르던 중 저 멀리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발견합니다. 농부는 처음에 어허, 불장난이라도 한 건가 생각하고 연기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반쯤 타버린 젊은 여성의 시신이 누워 있었죠. 상반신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을렸지만 하반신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약초꾼에게 들켜 범인들이 허겁지겁 자리를 뜬 것이죠. 수사는 곧 마을로 번졌고 의외의 실마리가 잡힙니다. 마을 사람들이 요 며칠 새 차오링링이라는 청년이 완전히 딴 사람이 된 것 같다 넋이 나가 있다 신고한 것입니다. 경찰이 그의 집을 압수수색하자 가솔린통과 피가 묻은 스패너가 나옵니다. 체포, 그리고 밤샘 신문. 결국 그는 범행 전말을 실토합니다. 그가 입을 열자 실체가 드러난 이름 하나, 런쉐. 신안현 마을 사람들의 기억 속 런쉐는 가난했고 선택지가 없는 지방 여성이었습니다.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은 그녀가 눈에 띄게 예뻤다는 사실이었죠. 그리고 이 지역에서 광산 소장은 기업가가 아니라 사실상 군주였다고 합니다. 취업, 식량 배급, 심지어 병원 진료권까지 그가 쥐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에게 찍히면 마을에서 굶어 죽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런쉐는 처음엔 순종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소장의 눈밖에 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러던 그녀의 삶에 커다란 균열이 이른 사건이 벌어지죠. 탄광소의 소장이 탈세 혐의를 받으며 상부에서 감찰원이 파견되던 날, 상황은 예기치 못한 파국으로 흘러가는 전환점을 맞습니다. 소장이 감찰원과 식사를 할 때 감찰원은 예쁘장하게 생긴 런쉐를 보고 실실 웃으며 이런 말을 건네죠. 저 여자를 바쳐. 이 정도면 흔적 안 남기고 덮을 수 있어. 그렇게 광산 소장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런쉐를 부릅니다. 좋은 일자리를 줄 테니 한번 고민해보지 않을래? 권유로 포장된 미끼였지만 19살의 가난한 농촌 출신의 런쉐가 거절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거절하면 그녀의 가족이 탄광에서 쫓겨나 굶어 죽는다는 건 풀보듯 뻔한 현실이었으니까요. 그날 이후 가뜩이나 암울했던 런쉐의 얼굴에는 더욱 짙은 그림자가 서렸다고 합니다. 밤마다 마을 공동수도 옆에 앉아 손등을 긁으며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렸다는 증언이 남아있죠. 신고는 불가능하다. 경찰도 소장의 편이다. 도망은 불가능하다. 가족이 인질이다. 복수는 가능하다. 하지만 정면 승부로는 불가능하다. 그녀는 자신이 접대부 취급을 받는 처지라는 걸 깨닫습니다. 이때부터 복수라는 단어가 그녀의 뇌리에 등장합니다.
소장 다이더창에게는 마을에서 유명한 예쁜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딸은 아빠가 탄광을 물려줄 거야 라며 하늘처럼 아버지를 자랑하고 다녔죠. 런쉐는 결심합니다. 나를 사람 취급하지 않는 그 인간에게 사람을 잃는 고통이 어떤 건지 보여줄 거야. 그녀는 자신에게 집착하던 차오 링링이라는 마을의 한 젊은 남자를 이용하기로 합니다. 사건 날 광산 소장의 딸은 순진한 얼굴로 런쉐를 믿고 산으로 따라갑니다. 마치 소풍이라도 가는 듯 밝은 표정으로 도시락과 물통도 챙겼죠. 런쉐는 그 모습을 묵묵히 바라보다가 천천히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너는 모르겠지. 네 아버지가 내게 무슨 짓을 했는지. 그날 산길에는 바람도 새소리도 묘하게 적막했습니다. 마치 산 전체가 곧 벌어질 일을 알고 숨을 죽인 것처럼요. 런쉐는 산 정상으로 가는 길이 아닌 옆으로 파고드는 작은 샛길로 방향을 틉니다. 거긴 등산객들이 잘 오지 않는 지도에도 표기되지 않는 길이었죠. 언니, 길 아는 거 맞죠? 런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은 채 그저 앞만 보고 걸어갔습니다. 그 뒷모습이 뭔가 깨름직했는지 소장의 딸은 잠시 멈칫했지만 이미 늦었죠. 산 중턱, 인적이 완전히 끊긴 곳, 런쉐는 천천히 멈춰서서 뒤를 돌아봅니다. 그 시선에는 미소도 분노도 연민도 없었습니다. 그냥 식어버린 눈동자만 남아있었죠. 그리고 가방에서는 무언가를 꺼냅니다. 그건 철제 몽키 스패너, 광부들이 쓰는 무거운 공구였죠. 뭐 하는 거야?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철소리와 함께 첫 타격이 머리를 강타합니다. 쿵! 둔탁한 소리. 한 번, 두 번, 세 번. 하지만 그렇게 해서도 어린 소녀가 눈을 감지 않자 런쉐는 사랑에 눈이 먼 소년 차오 링링의 손을 빌립니다. 돌로 그녀의 머리를 내리찍도록 명령했죠. 내려칠 때마다 살점이 튀었고 공기에서는 피와 흙냄새가 섞인 끈적하고 불쾌한 냄새가 피어올랐습니다. 그렇게 마무리된 살인. 두 사람이 휘발유로 얼굴을 훼손해 신원을 감추려는 순간 목격자가 등장하죠. 아까 영상 맨 앞에 등장한 그 약초꾼. 그렇게 두 사람은 약초꾼에게 들켜 불을 완전히 지르지 못한 채 도주합니다. 소녀의 하반신이 채 불타지 않은 이유였죠. 경찰은 차오 링링의 진술을 토대로 런쉐의 행방을 추적합니다. 그녀의 나이 당시 고작 20살. 하지만 경찰 앞에 끌려 나온 그녀의 태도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수사관의 기록에 따르면 그녀는 조사 내내 이상할 정도로 침착한 표정과 담담한 태도를 유지했다고 하죠. 1992년 여름, 런쉐는 사형을 결국 선고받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1993년 7월 그날이 다가왔습니다. 차오링링은 다리에 힘이 풀려 질질 끌려가다시피 사형 집행장으로 끌려 나왔습니다. 그러나 런쉐는 끝까지 고개를 들고 시선을 정면으로 고정한 채로 당당한 태도였죠. 그녀가 남긴 마지막 말. 사진 한 장 남기고 싶어요. 탕, 탕, 두 발의 총성이 울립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끝난 것 같았죠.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총살된 그날 밤 런쉐의 오빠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경찰은 처음엔 충격을 받아 도망쳤다고 추측을 했지만 며칠, 몇 달, 수십 년이 지나도록 그는 마을에 돌아오지 않았죠. 당시 마을 사람들의 기억에 따르면 런쉐의 오빠는 원래 누이를 무척이나 아꼈고 사형 날짜가 잡히자 내가 어떻게든 빼내겠다, 남쪽으로 도피 계획까지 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런쉐가 총살된 날 그 오빠는 감쪽같이 사라졌죠. 마을에선 지금도 두 가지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첫째, 광산소장 쪽에서 제거했다. 런쉐가 광장소장에게 수치심을 느끼고 복수했다는 소문은 이미 마을에 파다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딸을 잃은 소장이 런쉐의 가족에게 보복했을 가능성이 제기된 것이죠. 너희는 내 딸을 죽였어. 그러니 너희도 가족을 잃어봐라. 둘째, 오빠가 살아있다. 그리고 복수를 준비 중이다. 다른 쪽에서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런쉐의 오빠는 죽지 않았다. 단지 돌아올 타이밍을 보고 있었다. 30년이 지난 지금도 광산소장 집안에서는 기이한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집안 경기가 어느 날 이유 없이 갑자기 무너지고 아들이 불의의 사고를 당했으며 소장은 말년에 눈을 감을 때까지 어딘가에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며 괴로워했다고 하죠. 사형장에서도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던 여자, 그리고 그날 밤 그림자처럼 사라진 남자. 사건은 끝났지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은 것처럼 남아 있습니다. 과연 이 살인은 벼랑 끝에 몰린 한 젊은 여성의 마지막 발악이었을까요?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히 계산된 한 살인자의 비겁한 복수일 뿐이었을까요? 그리고 런쉐의 오빠, 그는 정말 어디로 사라져버린 걸까요?